안녕하십니까, 폴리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어, 근래에 조금 조금씩 사모았던 다양한 종류의 쇼핑 하울을 하려 합니다. 네, 쇼핑은 끊이지 않죠. 뭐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쵸? 여러분이 어, 저한테 안 말해주시고 여러분들은 그냥 사시고 저는 알려드리고 요 차이인 것 같은데, 오늘은 그렇게 막 큰 게 아니고 정말 사소한 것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이 또 물어보실 수 있으니까 이 착장은 빈티지 몰에서 산 어, 짱구 네, 컬렉션 <laughs> 네, 셔츠입니다. 오늘 산 것들을 약간 보여드리려면 하나씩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일단 제가 이 아유 티셔츠를 진짜 요즘에 너무너무 잘 입거든요. 거의 뭐 이, 삼 일에 한 번 꼴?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한테 너무 자주 보여드리면 좀 지겨울 수가 있으니까 안 찍는 날도 좀 입고 나가는 편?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서 여기 컬러가, 아, 이게 좀 저는 불, 좀 더 약간 차이가 나나요? <laughs> 네. 컬러별로 소장하고 싶은데 컬러가 네이비 화이트밖에 없는 거예요. 아, 여기 좀 블랙, 이게 블루 화이트 냈으면 어, 블랙이라, 블랙으로 이렇게 해줘도 될 뻔했는데, 하지만 이 네이비가 굉장히 블랙 블랙한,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되게 블랙하죠? 네, 네, 네이비라고 써있지만 블랙에 가까운 이거를 한 개 더 드디어 사고야 말았습니다. 못 참고. 제가 여러분한테 여러분, 아, 이거 또 하나 사고 싶은데 사고 싶은데 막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 근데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진짜 너무 잘 입어서. 제가 이거 여러분 되게 자주 보시는데, 그 제가 코스티 블루 스트라이프 반팔티랑 그 블랙 두 개, 제가 그때 레드 못 산 게 천추의 한이 돼가지고, 저도, 저는 코스에서 기본 티는 그냥 쭉 가는 줄 알았거든요. 제가 약간 패션을 <laughs> 좋아했지만 이렇게 깊게 뭔가 따져보고 공부하면서 이렇게, 어, 여러분들 설명드려야 되니까 좀 더 자세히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지 그렇게 오래되지가 않았어. 그냥 내가 좋아서 입고 막 다니고 했지. 그래서 패션 유튜버가 된 다음부터는 조금 더 좀 디테일하게 사, 사고 그 브랜드에 대해서 분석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저는 코스가 그래도 기본 티는 계속 나온다 생각했어요. 근데 아니에요. 코스도 나시 모양도 좀 바뀐다. 나시? 어, 민소매? 어쨌든 그런 것도 좀 모양이 바뀌거나 티셔츠들도 약간 제가 샀던 거보다 비슷한 건 있는데 똑같은 건 안 나와서 제가 그때 레드를 못 산 거를 진짜 진짜 후회를 했고, 그래서 사야겠다. 얘도 어떻게 될지 몰라. 그래갖고 샀습니다. 얘는 약간 텐셀의 물기가 있는 살짝 비치는 되게 되게 입으면 날씬해 보이는 티라서 areyou, 제가 이거는 아유가 있고 아유가 있는데 꼭 아유에 <laughs> 들어가시면 이거를 사실 수 있다. 근데 너무너무 진짜 잘 입는 티라 강추 강추 드리고, 이런 거는 특히 한여름에도 그 짧은 바지에 이거 긴 팔티 입으면은 솔직히 그냥 짧은 거에 짧은 거에 보다 훨씬 되게 세련돼 보이고 더 섹시해 보이거든요. 그 다리가 더 부각된다? <laughs> 그래서 저 깔별 득템 하나 더 했습니다. 네, 드디어 너무 만족합니다. 그리고 또 산 거는 음, 티셔츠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약간 어, 선택의 미스가 있었지만 품기로 한 티셔츠예요. 스컬프토라는 이렇게 약간 예, 젊은이들의 브랜드. <laughs> 제가 어, 약간 그 뭐라 그러지? 룩북이나 그 이제 찍으신 그런 것들 보면 어떤 모델이 입고 있나. 근데 약간 그리고 모든 이 곳의 옷들이 조금 저랑은 안 맞는 나이대일 수 있지만 저는 원래 그런 옷들만 좋아하거든요. 근데 얘는 차, 미스가 있었던 게 뭐냐면 이것도 옛날에 제가 그 어, 이스마일 스타일 해갖고 여러 가지 뭐 셀럽들이나 이제 그 핀터레스트에 있는 예쁜 모델들 사진들 이렇게 보여줄 때 요렇게 되게 긴, 이렇게 긴 티셔츠에 미니스커트를 입고 있는 모습에 너무 예뻐서 아 이런 티 어디서 사지 어디서 사지 했는데 블랙에 마땅한 티를 못 샀어요. 그래서 제가 빈티지에서 샀는데 약간 약간 실패? 약간 이런 가게 있어가지고 또 이걸 딱 보는 순간 아 이거다. 그리고 얘가 마침 세일을 하는 거예요. 지금도 세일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세일을 해서 한 삼만 원대 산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더 좋은 거는 만약에 제가 지금 조금 속상했던 거는 이게 그 모델분들이 입고 있을 때는 완전히 미니 원피스거든요. 근데 제가 누차 예신 <laughs> 말씀드리지만 제가 상반신이 길고 다리가 짧은 편이라서 저한테는 미니 원피스가 안 되는 거예요. 엉덩이가 아주 살짝 가려지는. 그래서 이거는 만약에 좀 이렇게 다리 이쁘신 분들은 어, 더 다리가, 그러니까 반바지가 안 보이게 약간 그렇게 쇼츠로 해가지고 얘가 미니 원피스처럼 활용하셔도 되게 예쁘겠다 생각하는데 저는 그렇게는 못 입을 것 같은. 하지만 이렇게 뒤는 깔끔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소재도 괜찮아요. 그리고 또 하나 약간 그런 거는 저는 이제 얼굴도 약간 일반인보다 좀 큰 편이라서 이 목둘레가 좀 넓어야지 시원하게 빠지는데 목이 그냥 일반 목이다. <laughs> 네. 저는 보통 이런 거 티 살 때 많이 이렇게 파여 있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야지 목도 날씬해 보이고 얼굴도 좀 작아 보이고 이런데 그런 부분이 있는데 이런 거를 입으실 때는 여기에 좀 포인트 되는 큰 목걸이를 이 테두리보다 좀 바깥으로 해주시면은 그런 부분이 또 보완이 되거든요. 예, 저는 그렇게 해서 입을 생각입니다. 제가 이것도 깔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한 컬러 더 보여드릴게요. 블랙 아닌 뭐겠어요? 화이트. 네, 블랙이랑 화이트는 기본이죠. 이것도 한번 펴서 보여드리면 이건 아직 오픈 안 했어요. 얘는 아직 밖에 입고 나가질 않아가지고 잠시만 기다리세요. 시간이 육 분?
음, 짜잔. 괜찮죠? 예쁘죠? 되게 시원해 보이죠? 얘가 제가 원래 여름에는 땀이랑 더위가 너무 많아서 진짜 진짜 얇은 티를 입고 반팔티 중에 두꺼운 거는 겨울에 이너로 입어요. 근데 얘는 약간 중간이다. 너무 얇지도 않고 두껍지도 않은 딱 적당한 두께 옷. 그래서 얘, 얘 같은 경우는 하, 너무 시원해 보이지 않아요? 이거 약간 그런 어, 밝은 청 미니스커트나 자꾸 미니스커트 여름이면 예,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좀 아니면은 되게 힙합스럽게 청바지랑 입는 것도 예쁠 것 같아요. 이 두 컬러 추천드립니다. 컬러가 너무 예쁘다. 자, 이제 좀 흥분을 가라앉히고 앉아서 원피스를 다 했으니까 이번에는 목걸이에요. 이거를 제가 몇, 얼마 전에 인스타에서 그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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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신 화장 메이크업 하는 분을 팔로우를 했는데 팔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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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로우를 했는데 그 분이 옷도 너무 이쁘게 입으시는 거예요. 근데 타고나기를 얼굴이 예쁘게 태어나서 이분은 진짜 인플루언서가 뭐 장난이 아니야. 근데 그분이 생전 처음 보는 너무 이쁜 목걸이를 하신 거예요. 이렇게 빨간색인데 얇은 그 뭐라 그래야 되지? 그러니까 제가 일단 이걸 보여드릴게요. 이거 그거를 보고서 아 이건 어떻게 구하? 이거 외국인 이거 되게 멀리 사시는 분 같은데, 그러니까 미국이 아니었어요. 어쨌든 그래서 물어볼 수도 없고 거기서 사셨으니 내가 구할 수도 없을 테고 이래가지고서 아 진짜 이거 너무너무 갖고 싶다 했는데 제가 인스타를 보다 발견을 한 거예요. 또 일어났네. 네. 오늘따라 굉장히 수다스, 약간 목소리 톤이 약간 흥분되고 약간 수다스럽지 않아요? 저답지 않게. 일단 브랜드는 이렇게 플로우라는 데고 신상품이에요. 최근에 나온. 이렇게 하트가 이렇게 끝에 달려있고요. 제가 한번 그 모델이 한 것처럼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줄이 두 줄로 줄이 이렇게 두 줄로 보이고 하트 어디 갔지? <laughs> 하트 돌아왔네. 네, 하트가 약간 어, 완전 목에 째는 게 아니라 살짝 이렇게 내려와 있었어요. 포인트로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 줄이 꼭 두 줄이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여기 줄이 약간 이렇게 어, 여기는 약간 이렇게 조여주고 여기서는 자연스럽게 얘가 이렇게 떨어지는. 너무 괜찮지 않습니까? 네, 제가 지금 옷을 적당히 좀 못 입은 것 같아서 그 맛이 확 살진 않는데 되게 섹시하게 보이는 완전히 포인트. 아, 머리에 묶였던 게 풀렸다. 이게 어쨌든 이렇게 포인트 돼서 이렇게 입는. 그리고 이거는 되게 다양하게 할 수 있겠죠. 왜냐면 줄이 기니까 약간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도 되고, 얘를 묶어서 저는 이렇게 줄을 늘어뜨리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얘는 한 번 더 묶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도 예쁘고, 그래서 이렇게 줄이 긴 목걸이들을 제가 되게 좋아해요. 이거는 여름에 포인트 주기 너무 좋단 말이에요. 나시 같은 거 입고 위에 뭐 자켓 같은 거 입었을 때 두 개로 이렇게 나눠도 되고, 아까처럼 두 줄 해가지고서 어 약간 초커처럼 초커 반, 일반 목걸이 반, 일반 이렇게도 되고. 그리고 너무, 그리고 뭐 솔직히 가방에 이렇게 따가지고서 가방 이어서 하겠습니다. 약간 그런 요런 장식 무늬 같은 거는 요즘에 목걸이도 많이 사용하고, 목걸이를 가방에 이제 키링이나 참처럼 달아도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거 가격대는 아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그래서 요 목걸이도 되게 잘 샀다. 제가 또 자주 착용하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어, 연출을 해보여드리겠습니다. 신상품이라서 살 수 있는, 제가 가끔 살 수 없는 제품들을 좀 많이 갖고 와가지고 약간 그런 점이 죄송했는데, 그 다음은 요거는 그냥 지나가듯이 할게요. 칫솔이에요. <laughs> 너무 예뻐서 샀고, 그 다음에 요즘에 이렇게 큰 칫솔에 솔이 많아서 좀 이, 이 치아를 되게 개운하게 해주는 그런 칫솔들이 좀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왕타라는 칫솔인데, 네, 한번 사봤어요. 얘는 저는 이거보다 조금 더 시원하게 바래요. 좀 더 이게 숱이 많은 걸 살 거 그랬어요. 이게 사이즈가 두 개인데 더 큰 걸 살 거 그랬어요. 그래야 훨씬 더 시원했을 것 같다. 근데 뭐 이런 칫솔도 어, 사용한다. 이건 지난 보여드리고, 이제 이너 뷰티. 뭐 이너 뷰티 여러분, 그 우리가 사실은 나이가 사십 대 들어가면서는 화장을, 피부가 엄청 좋아서 화장을 진하게 해도 예쁜 사람이 있는데, 저처럼 저는 지금도 메이크업이 하나도 안 된 상태거든요. 물론 조명과 앱의 기본적인 기미 가림은 있어요. 근데 평소에 그냥 다닐 때도 화장을 안 하는 편이에요. 그 이유는 안 어울리고 못하고 하잖아요. 그러면 되게 늙어 보여요. 그러니까 화장을 한 거보다, 음, 안 한 거보다 한 개 더 되게 나이 들어 보여요. 그런 걸 좀 이해하실 수 있는 아, 분, 그 아시죠? 아시, 아시는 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솔직히 이너 뷰티나 열심히 운동해서 땀을 뺐을 때 그 피부가 좀 좋아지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일일 일팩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좋은 것도 발라보고, 뭐 디바이스도 해서 문질러도 보고, 왜냐면 저도 일반인이긴 한데 일반인이어도 다들 열심히 하는데 저는 게다가 여러분한테 화면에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지금 유튜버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진짜 어, 이효리님 말씀하셨듯이 예의가 있잖아요. <laughs> 제가 막 뜯고 뭐 이렇게 성형을 막 이렇게 할 수까지는 없어도 적어도 그래도 좀 뭐 이런 거 찍기 전에 식사를 조금 조심한다든지 좀 날씨. 얘는 얼마 전에 이제 유튜버 알고리즘에서 보다가 이제 까주스를 <laughs> 제가 드디어 까주스를 알게 됐는데 좀 늦었죠. 씨씨에이 주스라고 해서 carrot, cabbage, apple.
그래가지고 이 까주스가 지금 되게 인기인데, 아, 이거는 제가 왜 먹었냐면 제가 술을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간의 피로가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일단 제가 남편한테 뭘 해준 적이 없어요. 뭐 건강이라든지. 그리고 홍삼 예전에, 예전에 좀 산 적이 있는데 남편이 막 그런 거를 막 챙겨 먹지도 못하는 거라서, 아, 애기도 그렇고 애기도 요즘에 좀 기운이 없는 것 같고 나도 요즘에 술을 먹으면 한 일주일 동안 약간 골골대는 것 같고 이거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런 생각을 갖고 있던 처에 요즘에 알고리즘이 이게 뇌까지 어떻게 관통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정말 생각만 했는데 까주스를 발견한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 두 개인데 아무거나 드시면 돼요. 그냥 제가 뭘 먹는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말씀드리자면, 일단 저는 뭐가 변비에 좋다 변비에 좋다라는 음식들 되게 되게 많이 먹어봤는데 솔직히 그렇게 효과 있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는데 얘는 찐! 그래서 한 번에. 그래서 이거 약간 가까이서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 얘, 저는 다 그냥 쿠팡에서 샀어요. 그냥. 근데 일단은 얘는 즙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믹서기로 갈았을 때 느낌? 그러니까 얘는 그 착즙. 그래서 제가 언제 이거를 사서, 아, 그래도 냉동이 뭔가 좋을 것 같고 착즙보다 이렇게 막 씹히는 게 더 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이걸 냉동을 사서 먹었는데 식구들이 아무도, 아무도 이걸 안 먹겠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무도 안 먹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 알았어, 그러면 착즙 사줄게, 착즙 먹어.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산 게 이 착즙입니다. 얘는 주스의 정석이라는 브랜드고요. 그냥 좀 되게 깊이 안 보고 워낙 좋은 데서 요즘에 이런 것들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막 그걸 막 디테일하게 막 뭐가 더 들었고 막 이런 것까지는 안 보고, 안 봤지만 그래도 좋은 성분이 있고 뭐 회사가 약간 잘 돼 있고 후기 좀 있는 거 뭐 이 정도는 봤죠. 얘는 어, 즙스토리 씨씨에이 주스. 네, 즙스토리라는 데고 얘는 주스의 정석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오늘 의자 너무 많이 움직이고 좀 약간 산만하지 않아요? 너무 깊이 죄송합니다. 사과 말씀드리면서 일단 겉에, 그리고 얘가 다이어트는 덤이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어, 배변 활동이 굉장히 좋아졌어요. 네, 제가 변비가 되게 좀 심한 편인데 확실히 좋아졌다. 이건 느낌이 팍 왔다. 그러니까 저는 얘를 먹고 있고 식구들은 얘를 먹고 있습니다. 일단 그래서 얘는 어 제가 몸으로 체험해 본 것이 아니고, 이거 이제 씨씨에이 주스 설명할 때 그런 분들 그러세요. 한 이 주 정도 먹으면 눈이 맑아지면서 눈이 번쩍 뜨이면서 아침에 일어날 때 되게 어, 힘들지 않게 일어난다. 근데 제가 이거를 지금 사 일째 먹고 있거든요. 이 주 됐을 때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쇼핑하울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